아, 내일만 하면 끝나시는 거예요?
네.
아,
아, 저, 아니요, 아니요. 한참 남았어요.
끝났어.
네.
아, 한참 엄청 남았어요, 지금.
그만해.
아, 진짜 많이 남았어요.
올 시즌 끝.
봄 시즌 끝났고 여름 시즌이에요. 이렇게 여름 맛이. 이게 뭔가 느낌이 다르다.
근데 나 이, 이 관계 되게 웃긴지 않냐?
중국 음식 먹으니까.
<laughs> 이렇게 그림 나온 게?
이게 뭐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내가 보기에는. 서로 간의 마음 어떨지 모르겠는데. <laughs>
어제 동창들도 오고.
이번에는 향이 오미래.
성주 좀 가져봐.
오미 한번 들어볼게요.
이거 좀 공정.
홍정님 하면 돼요?
몰라. 알아서.
이거
비닐봉지 없어요? 비닐봉지 거? 이거 씌웠으면 되죠. 씌워 먹을 텐데. 조금 해.
이러면 되죠?
아래 기름이 깔았어야 되겠다. 이거 기름이 약간 좀 흡수가 돼야 딱 먹었을 때.
제대로 고량주
어, 비계 좋네.
형인 거예요? 저 다 제가 쓰는 거 아시죠? 형님? 저 칫솔을 저는 저 매번 힘들었어요. 근데 기준이 있어.
맞습니다. 고기세요.
와, 대박. 마오타이 친구. 야, 마오타이 한 잔 홀짝이면서 먹어요. 마오타이 한번 홀짝이면서.
잘 드시오. 잘 드세요.
아, 향기, 향기 너무 좋다. 저거 향기 향도 좋아요, 향도. 팔각 없는 냄새는 향으로 메꾸고 형님. 형님 술 못 드셔도 많이 아십시오. 아니, 괜찮아. 저희 개 행복한데 형님.
아유.
미친 행복한데.
식감은 똑같은데 팔각만 없는 거야.
비계. 나 무조건 비계.
맛있네.
와사비 들어가면 기가 막히다.
아, 진짜 웃었어요, 형님?
어!
농담이 아니었고?
음. 라고 이러고
아.
뭐 뭐 넣었어요?
이러고 한 이십 분인가 앉아있다가
동파육 돼지기름에 짜장면. 그리고 양장피랑 짬뽕 국물이랑 요거 동파육 돼지 돼지고기까지. 그리고 홍어까지.
개밥 아니에요?
인간밥이죠.
맛있나요?
아, 그러니까 영상 찍 영상 찍으시는 거야.
열심히, 열심히 얘기하다가.
아, 영상 찍으시면 조심해야 돼.
잠깐만.